아직 30분 남았네. <laughs>
버블티 시켜볼까요? 예.
있어요?
어,
이 시간에?
25 걸리는데.
안녕하세요. Hello, Eugene Gifka. Familiar name because of K-pop Connection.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냐고? 지금 여기는 CJ ENM, 여기 사당 쪽에 있는 CJ 서울. 오늘 11시 55분에 제가 생방송 들어가니까 11시 55분에 오늘은 <clears throat> 메디큐브의 ATS 에어샷. Hello, Sinpop from New Jersey. Jersey. 이제 생방송 이제 곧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아직 30분 남아가지고 생방송 55분에 시작이지만 아마도 저는 이제 45분? 40분에서 45분쯤에 스튜디오 들어가야 돼요. My shoulder's doing better. <clears throat> I have like a weird, like, I guess I can't say weird shaped bone structure thing in there, but I gotta get it checked out again when I come back from the States. I'm going to LA next week. 감사합니다. You brain. <coughs> 화면이 멈췄어요. 여기가 와이파이가 느린가 봐요. 그냥 5G로 하고 있는데. Hey, hey, hey. Hey, Tyler. 야식이요? 전 야식 잘 찾는 편 아니에요. 저도 밤 되면 이 시간대 되면은 배가 고프면 좀 먹는 편인데 대신 내가 많이 먹는 날은 내가 내 자신을 혼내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그 다음날 운동을 평소보다 2배 하던가. I mean, nobody tries to hurt themselves. I always look out for myself, and thank you for worrying, but you don't have nothing to worry about. If something severe happens, I will let y'all know. <clears throat> Thank you. It's just a plain old white t-shirt. Had this for a long time.
Aww.
너무 멀다.
Thank you for missing me. When am I going back to Korea? I'm still in Korea right now. 저 여기 CJ Studio in Korea. 네, 다음 주는 휴가인데 이제는 휴가긴 하지만 제가 다음 주 금요일 날에 LA에 있을 AAPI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에 저 참석할 거고 그리고 친구 결혼식 때문에 Fly fan, Taiwan fan. Oh, no, no, no. I don't fly to LA until Tuesday. Yes. 지금 한국에 계신 분들은 바로 안 주무실 거면은 지금 당연히 금요일이기 때문에 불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 밖에서 약주 타임 <clears throat> 하겠지만 집에 계시는 분들은 11시 55분부터 CJ 온스타일 생방송 시작하니까요. 오늘은 메디큐브 ATS 에어샷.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자주 씁니다. 그 자주 쓴다는 거는 매일 쓰진 않고 일주일에 한두 번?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꼭 구매해서 home care 했으면 좋겠습니다. Hey Joseph, just been working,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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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k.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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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k. I don't know all the lyrics of those songs. You ever do that when you don't know the lyrics to a song, you just make up your own words or lyrics or mumbo jumbo gibberish that you think it sounds like the lyrics? 다이어트 팁이요? 저는 근데 다이어트 팁을 가르쳐줄 입장이 아니라 우리 매니저가 다이어트 팁을 알려줄 건데, 알려줄 수 있는데, 우리 매니저는 좀 약간 과하게 미친 사람처럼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하루에 막 양파 볶음에 흰살 생선 뭐 100g에 이렇게밖에 안 먹고. Oh, Leo, Mary Rose, you're going to Korea when I'm gone. <clears throat> And I'll be gone just under 2 weeks. 저는 오늘 새벽 1시 10분에 방송 끝나고 집에 가면은 아마도 새벽 2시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씻고, 저는 또 그 시간 되면 꼭 간식이 땡겨요. 그래서, 우리 매니저가 들으면 삐질까봐 걱정되는데, 짜파게티랑, BBQ 치킨 우리 바로 아래층에 있거든요. 거기서 치킨 텐더 같은 거랑 깍두기랑
Oh my god.
빅맥이랑, 설마 내가 그렇게 많이 다 시키겠어요? 거짓말이고. <clears throat> 피곤하지만 다 이렇게 살잖아요. 다들 일을 하시면서 이제 하는 일만 틀릴 뿐이지. 근데 다들 뭐 일찍 일어나실 때도 있고 늦게 끝날 때도 있고, 그냥 나만 고생하면서 사는 게 아니라라고 생각하면은 우리 다 똑같이 고생하면서 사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은 조금 덜 힘든 효과 있어요.
원룸 아니에요. 저는 오늘 끝나고 평택 가야죠. 저는 최대한 이렇게 우리 원룸 사무실이 있긴 하지만 집에서 자야 더 편해요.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운전해야 한다고 해도 저는 차라리 평택 가는 게 더 편해요. 평택이 우리 집이라고 생각하고 평택이 더 마음 편하게 해주는 동네이기 때문에. 긍장맨, 근정맨도 아니고요. <laughs> 지금도 졸립고 피곤하지만 물 먹고 힘내는 거죠.
방송 전에 안 오겠네. 시켰는데. <laughs> 28분.
뭐 시켰어요?
버블티.
오래 걸려요.
28분.
못 먹어 나 방송 중에는.
드려줘요.
평택 살기 좋냐고요? 저는 좋아요. 사실은 솔직히 말하자면 저도 평택 가기 전까지도 2017년도에 처음에 한번 놀러 갔을 때는 나도 아, 여기는 너무 나한테 안 맞는 시골 동네 같다라는 생각했는데 그때는 이제는 슬슬 신도시가 되면서 발전되는 시기였기 때문에 좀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지금은 많이 뭐 아파트든 뭐 가게든 식당이든 이런 게 많이 생기면서 저는 사실은 <clears throat> 평택이 더 저한테 맞다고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 저의 어릴 적 시절 그 동네랑 비슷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서울보다 저는 평택이 훨씬 나아요. 서울은 이제는 오래 있었지만 서울은 이제는 뭔가 이렇게 누구나 비슷할 거예요. 그 자기가 일하는 동네 자주 가면 그 동네 갈 때마다 일하는 곳처럼 느끼잖아요. 근데 서울은 약간 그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 일하는 장소는 서울이다. 사는 곳은 평택이다. 이렇게 느끼거든요, 저는. <laughs> 같은 동네 사세요? I've been to Seattle once, way back when. I think 2012, I think. I could be wrong. I was there for like a showcase. 근데 이제는 평택이 미국 느낌 난다고 할 수 있지만 근데 미국도 여러 가지 땅 있잖아요. 좀 도시 같은 땅도 있고 시골 같은 땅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꼭 미국 같은 느낌이 난다라기보다도 미국의 어느 곳이랑 비슷한 면이 있죠. 캐나다는 옛날에 방문했었죠. 박정진 화이팅! 아 맞다. 박정진 가게 옮겼나? 가게 옮겼으면 우리한테 알려줘. 우리 한번 가서 밥 먹을 테니까. 우리 매니저도 지금 월요일부터 아니 일요일 날 밤부터는 그냥 프리하게 드시면 되니까 알려주면 우리 언제 갈게. 나 미국 갔다 와서.
근데 평택에 미국 부대가 있지만 그 미국 부대도 우리 집이랑 그렇게 가까운 거리가 아니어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아, 미국 부대 근처 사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그렇지도 않아요. 제가 사는 평택은 미국 느낌은 안 나요. 아, 라방 하니까 바로 앞에서 대화하는 것 같아요. 오. 아, 평택 스모크타운. 저는 스모크타운 갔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오, 10년 동안 크로스핏 했다고요? 그쵸. 그러면 이제는 벤치마크 WOD는 다 했겠네요. 어? 정철 님이 앞동네 사신다고요? 앞동네인 줄 알고 난 또 앞동네가 어디지? 어? 뭐 떨어졌네요. 이렇게 했다. 이게 너무. 네.
미스코리아?
아, 1호점 아직 있어. 1호점은 문 닫았다고 생각했죠. 미스코리아? 화이팅! 우리 뉴트로지나님 미스코리아 화이팅하고. 미스코리아 어디요? 미스코리아가 뭐 해외에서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 미스코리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화이팅! Your birthday was May 8th. Happy birthday. Happy belated birthday to you. 중녀과 그 노래 참 좋았죠. 예. Ash and Romy are at home because they got their haircuts, and like the first 2 days when they get their haircuts, they're fresh and clean. I just leave them at home because I don't want too many people petting them and getting all their germs and stuff on them. <laughs> 튀티님이 민규 부인이었어요. 와우. 그런 일은 진짜 없을 거예요. 민규는 부인이 없을 거니까. <laughs> 저녁 먹었어요. 저 좀 전에 여기 오기 전에 제가 오늘 아는 동네가, 아, 동네래. 동생이 팝업을 하고 있는데 그 팝업이 이제는 화장품이에요. 뭐 body care, 스킨케어 이런 것들. 그래서 거기서 문 닫을 때까지 제가 같이 있어주다가 그 코앞에서 이제 고기 먹고 왔죠. Hello, Hong Kong. Kyle from War Dog CrossFit. Kyle, wait, which Kyle? What's up, Thailand? The weather is getting warmer. I can't stand heat. I'm so sorry. I'd rather be in California with dry heat. I can't stand the humidity. 제가 흰 티셔츠 입어서 명품 같다고요? 별 말씀을. 술 드셨구나? 이 시간대. <laughs> 아, 최근에 해외 가본 적 있냐고요? 아니요. 올해는 다음 주 LA 가는 게 처음이고. 예. Hello, Mary.
대표님 40분에 네.
와달래요? 오케이. 제가 지금 곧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 갖고 들어가면서 들어갈게요. 머리숱이요? 머리숱은 가족, 우리 엄마 아빠 비결이겠죠? 유전이겠죠? 근데 저도 이제는 나이 들면서 한 살 한 살 먹으면 새로운 거를 발견하면서 그 관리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요즘에 아침마다 일어나자마자 그 머리 LED 이렇게 캡처럼 된 거 있거든요. 그거 한 6분? 7분 동안 하는 건데 그걸 매일 해요. 그 머리가 빠질까봐 걱정돼서. Oh shoot, you got the flu. Well, I hope you get better. Make sure you take medicine and drink lots of water. Thank you for following me for so long. 아, 엽기 PD 안녕. 일요일날 오시나?
아니요, 안 오실걸요? 두 명만 온대, 어차피.
엽기 PD가 이사님 화이팅 썼잖아요.
아, 진짜 어디. 못 봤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MBTI요? 제 MBTI는 CUTE예요. 제가 얼마 전에 몰래카메라에서 그걸 시켰더니 아바타로. 아바타. 미안해요. 사람들 지금 욕하겠죠.
CUT.
Amanda, I am not your cure. 제가 말했잖아요. MBTI. CUTE. <laughs>
아, 진짜 웃겼네.
맞아요. <laughs> 정진 맞네. Cute. 내가 J였나? 확실한 거는 제가 두 번 했는데 I 두 번 나왔었어요. I. 저 지금 스튜디오 들어가야 돼요. 40분까지 들어오달라고 해서 여러분들도 우리 스튜디오 구경시키기 위해서 같이 갈게요. 셔츠 입고. 우리 이사님 살 빠진 거 봐요.
<laughs> 마스크 썼어요.
마스크 썼어요. 왜냐면 살 빠지니까 얼굴에 주름이 많아졌어요.
아, 맞아.
<laughs> 주름. 잠깐만요. 저 셔츠 입어야 되니까 이거 어떻게 하지? 오늘 보니까 44kg까지 내려갔어, 우리 매니저.
맞아.
원래 다이어트 전에는 86kg였거든. 옛날에 나랑 처음 했을 때 제일 많이 나왔던 거 몇 킬로요?
62.
그 키에?
어, 되게 뚱뚱했어요.
와, 안 믿겨져.
그니까요, 밤까지 고생이에요. 엄지, 엄지, 엄지. 자, 이제 스튜디오 들어갈 건데 스튜디오를 제가 카메라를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제는 댓글은 보이지만, 나 뭐 없나? 뭐 물?
물 여기 있어요.
아, 그냥 저도 제가 항상 가는 방향 이렇게 해서 스튜디오 가는 어디죠? 직진이요? 이제 CJ 스튜디오가 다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가 막 깔끔하진 않아요. <laughs> 요렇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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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브 하고 있어요. 라이브. 네. <gasps> 너무 아름다운 쇼호스트님이죠, 다들. 네.
아, 내년이요. 파리가 원래 되게 더럽잖아요.
네, 맞아요.
많고 깨끗한 거.
근데
사탕도 있다.
요즘 화장하면 화장 다 뜨고 뭉치고 이런 느낌 드시죠? 뜨고 뭉치는 부분에도 직접 에어샷 하시면 됩니다.
그때
메디큐브에서 단 하나의 특허 기술 적용된 거라. 네. 네.
그래.
이고요. 네.
너무 좋겠다. 나는 파리 한 달 살이 할 수 있는
지금 마이크 착용해야 돼요.
너무 맛집 많이 알아가지고 격파로 나오는
I look pink because I'm wearing pink.
진짜 혼자 있어도 하나도 안 심심한 도시인 것 같아요. 포르투 갔을 때 약간 심심했거든요.
네.
근데 파리는 하나도 안 심심해.
마이크.
그니까.
No, I'm not recording today. Today is live.
거기 몇 날 며칠 가도 안 지겨워.
생방이에요, 생방.
와인 약간 돗자리만 가져가.
맞아. 저도 그래서 돗자리 가져갔잖아요.
그러니까 저 가져가려고 1,500거.
어, 저는 미니 돗자리 이렇게 다이소에서 요만큼 접으면 요만큼인데 펼치면 내 엉덩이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 올렸습니다. 네. 또 할까요?
행복한 시간.
나만 더워 보이지?
좋더라고요.
<laughs> 가을 옷이야, 가을 옷. 한여름에. 감사합니다. 메디큐브 오늘 11시 55분이에요, 생방. 요거. 에어샷이고요. 켜져 있나요?
네, 켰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오늘 메디큐브 에어샷입니다. 에어샷. 저는 이제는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하면은 모공 관리도 되고요.
어이구.
무엇보다 관리하기 편하니까 배터리 빠졌네.
감독님 배터리가 꺼져가지고요. 그렇죠?
예.
신기하네.
잘 안 들어가나? 중앙에.
네, 다시 켰습니다. 테스트 조금만 더 할게요.
네. 네, 하나, 둘, 셋, testing, 1, 2, 3. 오늘 생방송 11시 55분이고요. 오늘은 메디큐브 ATS 에어샷입니다. 오늘 에어샷도 좋지만, 네.
네. 토닝 에어샷 명칭 통일.
Toning 에어샷.
토닝 에어샷.
이것도 있고요. 오늘
승민아, 이거 너한테 다 있지?
이것도
승민이한테 다 있죠?
네, 두 개씩 있어요.
저도 이거 집에서 쓰거든요. 에어샷 하는 날 특히.
아, 선배님, 무슨 일 있으신 줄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선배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선배님.
아, 이게 토닝 에어샷 기수만 요 정도인 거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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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되니까 이거 먹으라고 당 떨어지지 말라고 이런 거 사준 거야. 안 피곤해요. 나는 아침부터 너무 졸려 지금.
저도 너무 좋아요.
저는 아무 말 안 했으니까 아 졸리니까 우린 둘이 가만히 있고 혼자 시키자.
아, 얘 안 졸린다 그랬어요?
<laughs> 네, 지금 저 아니요 어떻게 하니까 우리는 둘 다 피곤하다고 하니까 여러분 우리 다 너무 피곤해요.
OX 중에 잘못된 게 갔어요.
다들 피곤하셔요.
안녕하세요.
얘는 안 피곤해요.
다들 피곤해요. 우리만 피곤해요. 우리 너무 피곤해요, 여러분. 1시 10분까지 이걸 해야 돼요, 여러분.
쟤는 어려서 안 피곤해요.
<laughs> 여러분 꼭 봐주시고요. 꼭 봐주시고 네? 환희 오빠 와이프 환희 결혼 안 했는데? 뭔 말이야? 아, 내가 환희 와이프라는 뜻인가?
아, 그런가 보다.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 오해한단 말이야.
그랬어요.
환희는 잘 살고 있겠지. 오, 어떤 팬이 와, 언니들 피부가 다 빛이 나요. 이렇게 썼네.
아, 이거 쓰시면 됩니다.
에어샷 쓰면 돼요.
에어샷 쓰면 됩니다.
에어샷 쓰면 돼요.
바로 빛납니다.
이거 유튜브 검색하시면요. 외국에서도 이거 많이 사용해요. 저 아는 외국 분들도 이렇게 다 리뷰하는데 다 내가 봤을 땐 99%는 다 좋은 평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써보세요. 오늘 11시 55분에 CJ 온스타일에서
네.
좀 빨리 들어오시고 채널 고정 10분 후에 생방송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꼭 거기서 보시고요. 저는 이제는 여기서 대기하고 있을게요. 오늘 라방 해주신 거 감사하고요. 바이바이.